가보자고요. 자, 중세 국어라고 하는 파트. 뭐 당연한 얘기지만 뭐 여러분들 1학년 때나 이렇게 내신 대비했던 기억을 생각해 보면 중세국어라고 하는 건 어쨌든 여기서 현실적으로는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 우리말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자는 거겠죠. 원래 시대 구분으로 따지자면 고대국어, 중세국어, 근대국어, 현대국어가 있어. 이때 고대국어는 언제까지를 말하고? 삼국시대 통일신라까지. 그리고 중세국어는 고려와 조선 때, 근대국어 시기는 임진왜란 때부터 갑오개혁 그 사이까지를, 그리고 마지막 현대국어는 표준어 규정이라는 게 만들어진 시기 1988년부터 그 이후까지를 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어쨌든 이거는 과거의 국어의 역사니까 훈민정음의 초창기를 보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핵심이다라는 것만 기억해 놓으세요. 원래대로라면 중세국어라는 시기 자체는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를 모두 합치는 개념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 시간인데, 실제로 훈민정음의 창제는 조선시대 세종대왕 때 이르러서 이루어졌고, 그지? 그런 다음에 이후에 반포되고 사람들이 이제 배우면서 많이 쓰게 된 거잖아. 그때 말하는 그 국어를 원래는 우리 후기 중세국어라고 해. 근데 그냥 폭넓게 중세국어로 받아들이자. 오케이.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녀석의 창제 원리, 요걸 배우는 게 문법으로 치자면 음운의 변동의 기초를 배우는 거랑 거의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창제 원리를 보실 텐데, 일단 창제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는 이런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제자 원리라는 말이죠. 제자는 제작하다. 자, 글자를요. 글자를 만드는 원리를 이렇게 만들었죠. 자, 첫 번째 초성이라고 하고, 다른 말로는 자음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지요. 초성의 글자를 어떻게 만들었을까라고 한다면 이거 중요한 말들이 좀 나오죠. 먼저 기본적으로 뭐 했다? 상형의 원리에 따라 만들었다는 거, 이거 배웠었던 거 기억나죠? 상형은 여기서 상형의 대상이 뭐였다? 발음이 되는 기관의 모습을 본떴다. 오케이? 그래서 발음되는 기관을 총 5개로 나누어서 아음, 설음, 순음, 치음, 후음이라고 해서, 아는 어금니 아자예요. 발음을 할 때 어금니를 사용할 때 억 하면서 이 혀가 뒤쪽에 어금니 혀뿌리 부분을 딱 막는 모양, 그걸 흉내내서 기역이라는 글자를 만들고, 설은 혀설자죠. 은 발음을 할 때처럼 이 혀의 끝부분이 윗잇몸을 딱 막고 있는 모습. 그래서 혀의 모습을 이렇게 본다는 거지. 세 번째, 순음은 입술 순자죠. 입술의 모양을 네모로 형상화했고, 치는 이빨 치자, 이빨 사이로 새어나가는 소리라서 이렇게 형상을 했으며, 마지막으로 후음은 목구멍 소리니까 목구멍은 동그라미로 표현을 했죠. 자, 이렇게 5개의 발음 기관을 사용했다. 그래서 입술, 잇몸, 그 다음에 목구멍, 또 뭐가 빠졌는데? 아, 이빨 소리, 이빨을 빼먹으면 안 되지, 그치? 이런 것들을 상형해서 글자를 만들었다. 됐죠?
맨 처음에 다 아라고 적으신 건가요?
아, 아음, 설음, 순음, 치음, 후음.
아,
자, 그리고 이 상형의 원리 뒤에 가획의 원리라는 개념이 나오죠. 이것도 굉장히 과학적인 원리입니다. 그죠? 가획은 더할 가짜에 획을 그러니까 획을 더한다는 개념이야. 그래서 앞에 있는 녀석에서 조금 더 세게 발음하면 이런 발음이 되지, 이런 글자가 되지 라고 해서 기역에 획을 하나 더하면 키읔이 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획을 더하는 방식으로 만들었다. 됐지? 니은의 경우도 그러니까 마찬가지인 거야. 니은에서 획을 한 번 더 더해서 발음해봤더니 드가 되고, 드에서 조금 더 세게 발음할 수 있나 봤더니 트도 가능하네. 그치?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 것. 미음 같은 경우에는 왜 모양이 그랬느냐라고 말하면 선생님도 어려우니까 이 녀석은 이제 변별력을 위해서 만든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쪽에서는 반절씩 이쪽으로 합쳤고 이쪽은 전부 다 왼쪽 오른쪽으로 합쳤다 해서 피읖 모양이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획을 더하는 방식이야 계속. 그리고 시옷 같은 경우에는 쉽지. 획을 한 번 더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읒이 나오고, 획을 두 번 더하면 시읒이 나오잖아. 마지막 이응도 마찬가지야. 이응도 획을 한 번만 더 더하면 여린 히읗이 나오고 마지막 히읗까지 나오죠. 오케이? 자, 그래서 상형의 원리는 발음의 기관을 본떴다면 가획의 원리는 그 발음 기관에서 발음되는 발음의 강도에 따라 획을 더하는 방식으로 표기를 했다라는 거 체크가 되실 겁니다. 아, 참고로 요때 가획에서 요 부분 있죠? 그러니까 원래 추가 부분 말고 원래 있었던 부분, 이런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기본, 잠깐만, 기본 자질, 공통자질이라고 불러요. 뭐 기본 자질해도 괜찮은데 자질 문자로서의 뭐 특성을 지닌다 이런 말을 쓰면 저게 저 소리다라고 하는 걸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자주 나오는 개념은 아닌데 여기 있는 기역, 여기 있는 니은들은 어쨌든 다른 글자에서도 똑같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부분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부분들을 자질 문자로서의 특징이라고 한다 라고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체자라는 글자의 모양도 있어요. 근데 이체라고 하는 건 발음기관을 분명히 똑같은 발음기관을 사용해서 글자를 만드는데, 발음을 하는데 그 발음의 방법만 살짝 바꾼 거야. 오케이? 똑같이 목구멍을 사용, 뭐냐, 뭐 예를 들어 똑같이 그래, 아음, 혀뿌리를 사용하지만 이 녀석을 막아놓고 윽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띄워놓고 응 하는 방법도 있거든. 참고로 그래서 여기에 이 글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발음 기관상으로는 아음이지만 모양상으로는 후음이 맞지, 그치? 그래서 여기 있는 글자지만 모양상으로 이렇게 비슷하게 만든 거 아닌가라고 예상할 수 있고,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옛니은이라는 녀석이죠.
자, 그리고 설음 라인에서는 리을이라는 글자. 참고로 리을은 과거에는 반설음이라고 불렸습니다. 반설음. 그리고 치음 계열에서는 반치음이라는 글자, Z, Z 발음에 해당하는 Z 발음이 나왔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기본자를 완성했다 판단하시고요. 이때 중요한 개념은 여기 있는 요 글자, 그리고 요 글자, 요 글자 다 이름들은 알고 있죠? 이걸 뭐라고 한다? 여린 히읗. 얘는 옛니응, 옛이응 아니고 옛니응. 니은 첨가해야죠. 그리고 이 녀석은 반치음. 오케이? 이렇게 세 개의 글자는 현대국어에서 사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소실 문자라고 하죠. 선생님이 이걸 왜 파란별로 쓰고 있을까? 기본적으로 한국 훈민정음의 특징을 묻는 문제, 그리고 중세국어의 특징을 묻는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만 짚어보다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이렇게 쓰고 싶거든. A는 이 중세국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법적 특징을 파악할 줄 아는 게 중세국어의 기본이라면, 두 번째는 현대국어와 비교하는 문제가 또 핵심 중에 하나야. 중세국어 때는 이런 방식이지만 현대국어는 이렇게 다르잖아 라고 하는 건 그 구분점을 아는 거. 그래서 이 점은 중세국어의 특징이기도 하면서 현대국어의 차이점이기도 한 부분이지. 그래서 시험에 아주 반복적으로 자주 출제되는 녀석이지. 여러분들 기출공부 좀만 해봤으면 많이 봤을 거야. 뭐 위 밑줄 친 기역에는 소실된 문자가 사용되고 있다. 이런 식의 선택지를요. 어려운 개념은 아니야, 그지? 그래서 자, 자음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거. 자, 상형 기본 발음 기관을 상형하는 상형의 기본과 가획이라는 원리, 이체라고 하는 원리, 소실문자라는 개념, 이런 것들을 꼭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실 것. 이게 첫 번째 초성에서 해드릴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중성으로 넘어가 보자. 중성은 쉽게 말해서 모음이죠. 자, 중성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맨 처음 글자를 만드는 건 상형의 원리였는데 그 상형의 원리가 조금 다르죠. 자음과 다르죠. 모음에서의 상형의 대상은 뭐였다? 삼재라고 하는 우주의 어떤 원리. 삼재. 세 가지 우주의 구성 요소를 본떴다라고 말하는데 바로 하늘과 땅과 사람, 이렇게 세 가지 천지인을 형성했다. 그래서 하늘은 동그라미니까 이렇게 만들고, 그지? 땅은 평평하니까 만들고, 사람은 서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고, 그죠? 이렇게 우주의 원리를 기본적으로 만들었다. 됐지요? 그리고 나서 요 다음에 요 상형된 문자를 가지고 합성의 원리에 따라 또 글자를 만들죠. 아까 자음 같은 경우에는 상형이 메인이고 그 상형으로부터 가획이 나오고 이체가 나오고 이런 식이었는데 여기서는 상형으로부터 합성의 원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합성이라고 하는 건 이 세 글자를 합치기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되게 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또 덧붙여 들어가요. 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위, 아래, 그리고 왼쪽, 오른쪽. 뭐 좌우라고 해도 되지만, 오케이? 자, 전통의 음양사상 기준으로 보았을 때 위와 아래의 대립 중 어느 쪽이 양성이고 어느 쪽이 음성일까?
위가 양성,
위가 양성이고 아래쪽이 음성이라고 생각하면 좋아. 두 번째, 왼쪽과 오른쪽 중에 어느 쪽이 양성이고 어느 쪽이 음성일까?
오른쪽이 양성.
오른쪽이 양성이야. 참고로 이것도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른쪽이 원래 중세국어 때 옳다라는 의미로부터 출발한 겁니다. 오른손은 올바른 손이란 뜻이야. 근데 외는 외다가 무슨 뜻이지? 중세국어에서? 왼손은 왼손이잖아. 외다로부터 온 말이겠지. 외다가 그르다, 잘못되다는 뜻이거든. 오케이? 그래서 우리 그 시조나 이런 데서도 뭐 내 한 일을 왼 줄 아오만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구절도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 그르다, 잘못된 줄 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왼손, 잘못된 손이었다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애들이 왼손으로 밥 퍼먹으려고 하면 묶어버렸어. <laughs> 큰일 난다고. 그러면 안 된다고. 지금이야 양손잡이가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 있고 지금 두뇌 발달이 좋잖아 이게. 그죠? 이 두 손으로 서로 다른 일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지만 과거에는 그게 아니었어요. 이 사회적 도덕적으로 올바르지 않은 일이다라고 해서 못하게 막았습니다. 아무튼 이게 왼쪽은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그렇게 보았을 때 글자를 그럼 어떻게 합치느냐 이렇게 보면 돼. 자, 요 글자에다가 오른쪽으로 합치면 뭐가 되는 거야? 양성 모음이 되는 거야. 그래서 왼쪽으로 합치면 음성 모음이 되는 것이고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위로 합치면 양성 모음이 되는 거고 아래로 합치면 음성 모음이 되는 거다. 이해됐나? 오케이. 그래서 천은 기본적으로 하늘이니까 양성, 지는 땅이니까 음성, 그리고 인은 사람이니까 중성이라고 보았을 때 이 녀석들을 합칠 때 아나 오 발음은 양성으로, 어나 우 발음은 음성으로 합쳤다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지. 물론 중세국어 기준으로는 아는 이거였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냥 편의상 현대국어식으로 쓸게요. 됐죠? 여기까지요? 그리고 이렇게 합치는 걸 우리는 초출이라고 부릅니다. 앞에 있는 기본자를 한 번만 합쳤거든요. 그런데 그럼 초출이 있다는 얘기는 재출도 있다는 얘기겠죠? 한 번 더 합치면 되지 뭐. 야, 요, 여, 유. 오케이. 요게 기본자의 중성자 기본 형성 원리입니다. 따라왔죠? 여기까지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개념은 결론적으로 뭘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모음조화. 여러분들이 기출에서 절대로 그냥 빠져나갈 수 없는 중요한 대상, 모음조화라고 하는 거. 지금 요 대립구조 보이죠? 요렇게 요렇게 요것과 요것, 요것과 요것, 요것과 요것은 일종의 대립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그 이형태 개념을 얘기할 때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잖아. 우리가 주격조사를 얘기할 때 이랑 가를 얘기하죠. 오케이? 근데 이랑 가는 언제 언제 써요 각각? 이는 앞말에 받침이 있을 때 쓰고 가는 받침이 없을 때 쓰잖아. 책상, 이, 의자, 가 이런 식으로요. 근데 중세국어 때는 이게 이거는 주격조사이고 중세국어 때 예를 들어 목적조사 알, 을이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랄, 을 이따 잠시 후에 배울 거예요. 이건 전부 다 이런 녀석들이 있는데 이 알, 을, 랄, 대체는 생각하지 말고 지금은 자, 왜 알과 을이 동시에 있을까를 생각하면 중세국어 때는 이 모음 조화가 아주 완벽하게 지켜졌어요. 단어 하나 안에서도 그렇고 조사가 붙을 때도 그렇고 어미가 붙을 때도 그렇고요. 오케이? 그래서 앞말이 양성이잖아. 그럼 뒷말도 반드시 양성이어야 돼. 현대국어 기준으로 사슴, 모음 조화가 깨진 거지 이건. 맞지? 근데 중세국어 때는 이거를 이렇게 썼단 말이야. 아와 아래야. 양성 양성이니까. 그럼 여기다가 을을 붙일, 아래 붙일까 을을 붙일까 한다면 얘를 붙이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요 개념이 모음 조화예요. 그래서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 뭉친다라고 하는 이 모음 조화 개념이 이 모음 파트에서 되게 중요한 녀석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셔야 된다는 것. 오케이? 자, 여기까지 꼭 기억해 놓으시고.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 선생님이 이렇게 네모치는 부분 있죠? 네모치는 부분이 중세국어의 7단모음입니다. 현대국어의 단모음 몇 개죠? 10개죠? 이에, 위, 외, 으어아, 우오. 그지? 근데 중세국어 때 단모음은 이렇게 7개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이런 거야. 뭐 예를 들어 에 발음은 현대국어 기준으로는 에라고 하면서 단모음이지만 중세국어에서는 얘를 이중모음으로 발음했다는 얘기지. 그럼 얘는 발음하면 어떻게 됐을까?
A, 아, 어이,
어이. 그렇지. 이거는
아이,
아이. 얘는 우이.
우이,
얘는 그러니까 이게
오이, 자유의,
그렇지. 그렇게 되는겨. 알아두시고. 그러면 중세국어 때는 이거는 어떻게 발음했을까? 중세국어스럽게 발음해봐.
서이, 서이, 종,
서이종 다이왕. 오케이? 참고로 이 서이종 다이왕에다가 우리 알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미리 적용해보자면 성조라는 것도 있었던 거 알지? 그러니까 그거를 살짝 재미삼아 집어넣어보면 서이종 다이왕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중세국어는 역시 한문스럽죠. 한문을 표현할 땐 그런 원리가 벌어졌었어. 근데 성조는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한 10여 년 만에 금방 사라집니다. 어쨌든 자, 여기까지만. 자, 초성 원리 받고 중요한 개념어들 봤어요. 지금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들께 개념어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잘 집어넣고 이게 그냥 무슨 말인지 단순하게 글자로 외우지 말고 이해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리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됐죠? 자, 이런 7단 모음도 이제 현대국어랑 당연히 10단 모음이랑 비교하는 것들로 문제가 형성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중성 여기까지 봤습니다. 마지막 종성까지 볼까요?
자, 종성은 참고로 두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고 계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종성, 부용, 초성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하나 먼저 기억하실 것. 다 알고 있는 걸 거야, 근데. 이게 무슨 말인데? 종성은 부는 다시 부자예요. 회복할 복자이기도 하고 다시 부자이기도 한데, 이 녀석은 다시 용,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뭘 사용하는데요? 초성을요. 그렇다는 얘기는 모든 글자들이 전부 다 받침으로 발음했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런데 해봐. 너희들 키읔 받침이랑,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해보자. 치읓 받침이랑 디귿 받침이랑 시옷 받침이랑 티읕 받침을 다 구분할 수 있어? 받침으로 발음할 때라고 생각해봐. 안 될걸? 해보니까 안 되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해보니까 안 돼서 바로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 실제로 발음을 해보니 8개의 발음이면 충분하더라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데, 그게 파란펜 팔종성법이요. 알고 있지. 응. 팔종성법. 팔종성법은 받침의 개수가 총 몇 개? 8가지라는 얘기인데, 이 녀석은 써보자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그리고 옛니응이야. 이응 아니고 응 발음. 옛니응이 응 발음이죠. 이때 우리가 신경 써주셔야 되는 건 디귿 받침 발음과 시옷 받침 발음이 모두 존재했다는 사실이야. 현대국어의 칠종성법은 가느다란 물방울 그 녀석이잖아, 그치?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이 있다 없다? 없다잖아. 그럼 이게 뭐야? 차이점 아닌가? 그치? 중세국어의 특징이며 현대국어의 차이점이니까 이 팔종성법 개념 가지고도 시험이 자주 출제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팔종성법 얘기까지 한번 종성 얘기를 해봤습니다. 따라오셨나요, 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창제의 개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자, 이제 요 녀석에 관련된 운용법 얘기를 조금 해봐야 돼. 아직 요거까지만 하고, 이거 좀 지우자. 좀 지우고 얘도 좀 지워볼게요. 제자 원리 뒤에 우리는 운용의 원리를 한번 살펴봅시다. 이 운용의 원리에서도 머릿속에 집어넣어놔야 할 중요한 용어들이 몇 가지 있지요. 자, 기본적으로 일단은 앞에 있는 자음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 자음은 저렇게 각각의 글자들을 먼저 만들어냈잖아, 그지? 이 글자들을 합쳐 쓰는 방식이 또 존재했어. 근데 그 합쳐 쓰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자, 병서 표기와 연서 표기라고 하는 룰을 새로 만들었어. 오케이. 이 병서라고 하는 건 어떻게 쓰기? 가로로 나란히 쓴다라는 개념이고, 연서 표기는 세로로 나란히 쓴다라는 개념이야. 다만 이때 병서 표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디테일이 나눠지는데, 이렇게 가자. 각자 병서라는 게 있고 합용병서라는 게 있었어.
오케이? 각자 병서와 합용병서. 각자 병서는 똑같은 글자 두 번 나란히 쓰기야. 그래서 기역, 기역, 니은, 니은, 이응, 이응 이런 글자들을 만들 수 있었지. 오케이? 합용병서는 서로 다른 글자를 나란히 쓰기야. 기역, 시옷, 시옷, 디귿, 시옷, 디귿, 비읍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오른쪽으로 나란히 쓸 수 있었다. 이론상으로는요. 근데 세 개를 넘는 경우는 없었고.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런데 주의점 하나. 지금 보면 요 기역, 기역 보이지? 뭐랑 비슷해? 현대국어의 쌍기역이랑 비슷하지? 근데 이거는 쌍기역의 그 된소리가 절대 아니야. 이 녀석은 발음할 때, 그러니까 이런 글자가 있다고 쳐보자. 이런 글자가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이거는 끝이 아니라 그긋. 오케이? 이렇게 발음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해줘야 돼. 연달아 발음하기니까. 이해됐어? 왜 영어에 STRET 할 때 스트리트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합용병서의 요 기역 같은 글자들 중에서 요 계열 글자 보이지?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옷 계열 합용병서라고 하는데, 이 시옷 계열 합용병서가 파란펜 나중에 근대국어 시기를 지나면 이게 된소리가 돼요. 오케이? 우리가 알고 있는 뜨, 끄, 뜨 이런 식의 말들은 시옷계 합용병서로부터 온 말이야. 이해됐죠? 역사가 그렇다는 거 조심해 주시고 여기까지 하나 체크했죠? 하나 더. 그리고 이때 이 병서 표기가 말 머리에 오는 경우는, 오케이? 서로 다른 글자들을 나란히 쓰는 게 말머리에 오면 그걸 우리 뭐라고 부른다? 어두 자음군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부르지. 이거 참 많이 봤었던 녀석 아니야? 그죠? 그리고 이 녀석도 뭐가 되는 거거든? 중세국어의 특징이며 현대국어에 사용하지 않는 특징이다. 우리가 말머리에, 그치? 초성에 두 개 이상의 글자가 들어가는 경우 있어 없어? 현대국어에? 없어. 종성은 가능하잖아. 겹받침이라는 게 존재하니까. 하지만 초성에는 중세국어 땐 가능했었어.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글자가 있었던 거지. 이거 무슨 글자야? 쌀. 알고 있네. 그지? 선생님이 이거 인도 방법도 알려줬어. 그치? 마지막에 있는 글자를 된소리로 발음하고 아나 으로 발음하면 된다. 여기까지. 그래서 이 녀석이 현대국어 쌀이 되고, 그래서 조 플러스 쌀이었기 때문에 이 비읍이 밑에 붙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좁쌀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런 원리도 숨어 있습니다, 실은. 자, 그래서 병서 표기, 합용병서, 각자병서, 어두 자음군, 된소리의 근원은 무엇이다, 이런 것까지 머릿속에 일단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연서 표기는 뭐냐? 연서 표기는 이런 글자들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뭐 당연히 여러 글자를 합쳐 쓸 수 있었겠지만 참고로 이 연속 표기는 대부분 유성음을 표현하는 데 사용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아요. 그럼 유성음이 또 뭔 소리냐? 뭐 참고로 여기 우리 버스 같은 글자들 있잖아요. 그치? 이 녀석 버스라고 발음하는 사람이 없거든. 그지? 뭐라고 발음해? 버스라고 발음하죠. 그 이유는 이 단어 안에 유성음적 성질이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표현하기 위한 그런 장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때 등장하는 요 파란 펜 써야지. 요 녀석 있죠? 이 녀석이 이름이 순경음 비읍인데요. 많이 보던 녀석이죠? 이 녀석이 우리가 알고 있는 유성음 비읍에 해당하는 녀석이야. 그래서 중세국어로 이 버스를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이렇게 쓰면 돼요. 버스. 이게 버스야. 오케이? 성대를 울리는 비읍으로서의 버스. 됐지? 이런 개념이 있다. 자, 순경음 비읍 같은 녀석들이 연속 표기에서 순경음으로 통해서 유성음을 표현하는 어떤 수단이 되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다. 됐니? 오케이. 자, 자음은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됐습니다. 합쳐쓰기, 그리고 가로로 나란히 쓰기, 세로로 나란히 쓰기 과정에서 어두자음군이나 어떤 순경음 비읍 같은 글자들이 등장을 했고요. 그러면 모음은 어떨까라고 한다면 뭐 모음이야 이미 근데 설명을 해버렸어요. 아까 뭐라고 썼죠? 합성의 원리라고 했었죠? 오케이. 글자를 합치면 되는 거야. 여기 녀석들을 또 자기들끼리 한 번 더 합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현대국어에서는 없는 이런 글자도 있을 수 있을까요? 있지. 가능하지. 가능해. 이랬죠? 합성의 원리가 있었다. 자, 그리고 종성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설명을 다 해드렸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됐죠? 오케이. 자, 초성, 중성, 종성의 이제 원리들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이 글자들을 또 적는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거야, 근데. 이거 근데 파란 펜 맞지? 바로 이어적기, 거듭적기, 끊어적기라고 하는 표기의 방법들이야. 자, 일단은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동그라미 치고 별표도 한번 치도록 할게요. 이거 왜 치는지 알지 다들? 중세국어의 핵심 특징이니까. 자, 중세국어는 이어적기. 참고로 이것도 한자로 표현하면 이거는 연철이라고도 하고요. 얘는 중철이라고도 하고 얘는 분철이라고도 합니다. 이어진다 연, 거듭된다 중, 나눈다 분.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사람 플러스 이라는 말이 있다고 쳐보자. 오케이? 그럼 이어적기의 경우에는 얘를 어떻게 표현했을까? 사, 라, 미라고 표현을 했겠지. 오케이? 그냥 연자랑 이름, 연음되는 그대로 발음하는 거야. 즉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는 표기 방법. 됐죠?
근데 거듭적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쓰면 돼. 사람, 미. 미음을 한 번 더 써버리는 거야. 근데 여기는 뭐 이런 경우도 있지만 재음소화라는 개념도 있는데 이건 근대국어라서 그냥 그런 게 있다라고만 생각하고, 예를 들어 피읍 받침이 있으면 이걸 비읍과 히읗의 결합체로 다시 분리를 해버리는 거죠. 깊이를 이어적기로 하면 깊이라고 발음하면 쓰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 녀석을 재음소화, 그러니까 거듭적기로 표현하면 깊이로 표현한다는 얘기야. 이런 스킬이, 거듭적기 방법이 존재는 했어. 그리고 마지막 끊어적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표현이죠. 사람, 이. 이렇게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 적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요 이어적기가 바로 뭐의 특징이다? 중세국어의 중요 특징이다. 오케이? 또 굳이 구분을 해보자면 끊어적기는 현대적 방법, 현대국어의 방법이고, 뭐가 하나 중간에 빠졌죠?
근데
근대국어 시기는 이 세 개를 동시에 다 쓰는 게 근대국어의 특징이야. 세 개가 동시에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중세, 근대, 현대 순서대로 가는 게 아니라 중세 때는 이어적기를 하다가 근대 때 세 개가 다 나타나다가 현대국어의 끊어적기 형태로 정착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심지어 같은 글 안에 도적이 했다가 뒤쪽에선 도적을 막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도적이를 이어적기 했다가 도적을은 또 이번엔 또 거듭적기라고 만들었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한 문장 하나의 글 안에서도 이걸 막 섞었어. 근데 원리가 뭐냐라고 말하면 우리도 아무나 말할 수 없어. 그냥 헷갈리는 녀석이니까. 자, 이어적기 개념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우리 뭐 모아쓰기 이런 개념은 다 아는 거니까 이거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대망의 마지막 하나만 더. 마지막 하나만 더. 쓸 자리가 여기다 쓸게. <laughs> 마지막 하나만 더. 우리말을 쓸 때는 이거 외에 추가적으로 이런 개념이 존재했었죠. 성조라는 개념이야. 오케이. 성조라는 건 이 글자의 옆에 뭘 찍는다는 거야? 방점을 찍는다는 얘기야. 점을 하나 찍어서 소리에 뭐를 구분했다? 파란 펜으로 써야지. 소리의 높낮이를 구분하는 거야. 종류는 크게 네 가지 정도 기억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기억으로는 뭐 세 가지 정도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평성, 거성, 상성, 입성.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해. 평성, 거성, 상성. 평성은 점을 안 찍는 거고 낮은 소리. 거성은 점을 한 개만 찍고 높은 소리. 상성은 점을 두 개 찍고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가는 소리. 그리고 입성은 참고로 상관이 없고 닫는 소리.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데, 뭐 입성이 무슨 소리냐면 왜 앞, 앞, 앞 이런 식으로 그드브 같은 받침들이 나올 때 발음을 딱 급하게 닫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근데 그냥 당연하게 발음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이런 개념들이 존재했었다라는 사실은 반드시 기억하실 거야. 왼쪽에 있는 점을 통해서 성조를 나타냈다는 사실 자체는 중요하다. 알겠지?
얼마 못 가네.
이것도 얼마 못 갔죠. 해보니까 불편하고 어렵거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 기억하셔야 될 사실은 이 상성이라는 녀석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현대국어의 소리의 길이라고 하는 음운론적 성격으로 남게 돼. 그러니까 원래 중세국어 기준으로, 자, 얘들아 이거 다 알죠? 말하고 말이 있어요. 짧은 말은 달리는 말이고 긴 말은 사람이 하는 talking 말이죠. 그죠? 그런데 중세국어 때는 이 두 개가 어떻게 구분됐었느냐? 이거는 그냥 말. 근데 사람이 하는 말은 말이라고 발음을 다르게 했던 거야. 근데 이 상성의 말이 현대국어에서 소리의 길이로 남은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래서 흔적이 남아있는 거 판단해 주시는데, 선생님이 이 두 개를 왜 별표를 파란 펜으로 쓰고 있느냐? 이게 바로 헷갈림의 포인트라는 거야. 문제를 풀 때 선택지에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위 밑줄 친 뭐 기역부터 미음까지 나타난 중세국어의 특성을 올바르지 않은 거 골라보라 라고 해놓고 선택지에 뭐 미음에는 성조를 통해 소리의 길이를 표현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지. 성조는 소리의 길이가 맞다 아니다? 아니다야. 소리의 높낮이 개념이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정리해 놓으니까 아, 이건 소리의 길이랑 연결된다고 하는 거였으니까 맞는 말이겠지. 이러다가 날려먹는 거야. 날려먹지 않도록 조심해. 자, 이렇게 해서 표기법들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성조까지요. 생각보다 많은 암기 포인트들이 있었어. 근데 다행인 건 얘들만 잘하면 돼. 얘들만 잘해놓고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어쨌든 어떤 중세국어 문제를 풀든 이 안에서 빙글빙글 돌 거야. 체계면에서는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숨 좀 돌리고 뒤에 이어서 이제 중세국어에서 주로 나타나는 문법적 특징 부분들 있지. 현실적으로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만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잠깐 따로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좀 쉬세요. 응.